귀한 시간에 누추한 곳에 귀하신 분들이 오셨습니다. 첫 번째 문제. 이거는 뭐 뻔하지. 뭐 힌트도 없어. 너무 쉬워가지고. 세인트 제임스 파크라고 우리의 홈구장입니다. 가보고 싶어 진짜. 자, 점점 어려워질 거예요. 그 어려운 문제를 우리 한번 기대해보자고요. 자, 뉴캐슬의 상징적인 별명 스퍼스, 토트넘. 블루스는 첼시인가? 레즈 나 처음 들어보는데? 레즈 어디지? 아, 맨유예요? 정답은 Magpies, 영어로 까치라는 뜻입니다. 뉴캐슬과 가장 유명한 라이벌 팀은 일단 아닌 건 알겠어. 에버튼 아니야. 에버튼 무조건 아니야. 전혀 상관없죠. 나 들어보지도 못했어 에버튼은. 미들즈브러도 뭔가 얘기 있었지 않았어요? 썬더랜드랑은 타인 위어 더비라고 하는데 미들즈브러는 무슨 더비라고 불러요? 아, 타인티스 더비예요? 아, 자, 썬더랜드고요. 다음 문제. 이거는 힌트가 없습니다. 너무 감격적인 거기 때문에 20년 만에 챔피언스 리그에 우리가 진출을 했습니다. 6번 문제까지 너무 쉬워요 아직은. 아, 너무 쉬운데? 뭐야? 그 앨런 시어러죠? 뉴캐슬이 마지막으로 FA컵 우승한 연도. 저번에 우리 카라바오컵 우승할 때 10년 만에 우승했다고 그랬죠, 트로피가? 그러면 잠깐만, 2025년이니까 20년 빼면은 2002년, 거기서 50년 더 빼. 1955년. 맞아, 70년. 이거는 너무 어려운데? 뉴캐슬이 96, 97 시즌 챔피언스 리그에서 맞붙었던 명문 클럽 어디요? 이탈리아래. 힌트가 유럽의 지배자. 이거 둘 다 지배자잖아 지금. 유벤투스, 인터밀란. 어딜까요 여러분? 유벤투스네요. 일단 이 밸런스 게임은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전지적 툰시점 밸런스 게임 가보겠습니다. 툰아미 입장에서 해보는 거예요. 자, 뉴캐슬. 일단 리그 우승은 장기 레이스잖아요. 감독으로서 전술적인 변화를 쭉 이어갔고 선수들의 조직력 이런 것들이 1년 동안 검증이 되고 증명이 되는 장기 레이스고, 챔스는 4위까지도 물론 어려운 거긴 한데 진출만 하면 단기로 토너먼트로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생각 먼저 한번 해볼게요. 리그? 왜 챔스 우승하면 그래도 전 세계 팀에서 경쟁해서 우승하는 거라 그것도 큰 거 아니에요? 그래도 리그다? 아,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궁금해서 그냥 토크 한번 해봅시다. 그지? 현실성도 있지. 그건 맞지. 어떻게 보면은 우승이 운일 수는 없겠지만 토트넘도 우승할 뻔했잖아. 어쨌든 토트넘 비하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그 팀도 우승을 할 뻔했는데 리그는 못했잖아, 몇십 년 동안. 그런 거 보면은 더 어려운 거는 리그가 맞긴 한 것 같아요. 챔스 우승이 있는데 이피엘 우승이 많이 없다? 그러면은 그냥 아, 토너먼트 끝났다 이런 팀이 돼버리니까 저도 리그 우승 쪽으로 선택을 할 것 같아요. 리그 우승. 내가 축구선수라면, 투남이라면 뉴캐슬 레전드 축구선수로 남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진짜 전 세계 사람들이 인정하는 월드 클래스 축구선수로 남는 게 더 좋을까요? 물론 나는 투남이기 때문에 난 무조건 뉴캐슬이야. 내가 축구선수 하면은 나 뉴캐슬 진짜 충성한다고 조직력 바로 박아버릴 거야 난. 아, 월드 클래스 해주지, 월드 클래스? 근데 해리케인이 미치긴 했죠 솔직히. 캐슬이면 무조건 시어러. 개인적으로 나는 충성심 있는 축구선수를 매우 좋아해서 나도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자, 이거 제가 심사숙고를 많이 했어요. 이 밸런스는 뭐냐면은 챔스에 진출한 거야, 우리 뉴캐슬이. 근데 요번에 맨시티랑 레알 보셨죠? 1차전 했을 때 그때 3대2였나? 너무 재밌지 않았어요? 진짜? 나 너무 재밌었어. 그때 나 대장내시경 한다고 대장약 마시고 화장실 왔다 갔다 하면서 문 열어놓고 보고 이랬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챔스 레알 원정인데 맨시티 레알 했던 그 경기보다 더 높은 수준의 경기가 나온 거야. 3대2로 승리를 했어. 이 밸런스랑 그 다음에 반대쪽 맨시티 원정에서 승리하는 건데 우리 맨시티 원정에서 많이 못 이겼다면서. 우리가 원정에서 이기는 타이밍에 4대0에 대한 복수를 하는 5대0 승리. 이거 밸런스를 넣어봤습니다. 난 선택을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일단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 거예요? 맞아. 맨시티는 EPL 하면서 계속 만나긴 하죠. 1년, 2년, 3년, 4년, 1년에 두 번씩은 만나니까. 맞아. 근데 레알 챔스는 진짜 어떻게 보면 뉴캐슬한테 영광인 경기이기도 하지. 레알 마드리드잖아. 챔스 DNA가 있는 팀이고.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챔스 레알 원정이 맞겠다. 그죠? 레알. 맞아. 해조님이랑 캐스님 레알. 저도 레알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이거 진짜 나 이것도 엄청 고민했어. 이거 문제 내면서. 지금 봐봐. 이삭 너무 잘하죠, 지금. 자, 조건이 있어. 이삭이 현재 폼이에요. 폼은 현재 폼인데 5년 연장을 해. 대신에 우리 옆에 있는 중원 3명이 FA 상태가 되는 거야. 이삭 솔직히 말하면 지금 리버풀도 노리고 있고 막 뭐 파리 생제르맹도 노리고 있더만. 근데 이삭이 우리가 챔스 진출을 못한다 하더라도 5년을 연장하겠대. 그럼 일단 공격수는 안심이 되지 우리가. 대신에 중원 3인이 FA로 되면서 이들이 떠날 수 있지만 그 반대. 자, 중원 3인 여기 이제 3명이니까 조건이 2년으로 건 거예요. 중원 3인이 2년을 지금 플러스를 연장을 해요. 근데 이제 이삭이 FA로 풀려나는 거야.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때요? 이삭? 야, 어려워요 이거? 해준님은 이삭. 축구는 어쨌든 골로 넣어서 증명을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확실한 공격수가 있으면 이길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겠죠? 해준님은? 맞아. 근데 캐슬님 말씀처럼 기마랑이스도 일단 주장이야. 제가 알기로도 충성심이 높은 선수를 알고 있어요. 웰링턴 선수도 요번에 없었을 때 느꼈잖아. 너무 필요했었잖아요. 근데 나오니까 어때? 바로 카라바오컵 우승해버리잖아. 토날리는 뭐 내 최애니까 말할 것도 없고 이탈리아 세리 우승하고 왔는데, 야, 그래도 밸런스 잘 짰나요 제가? 자, 이거 물론 아직은 나는 썬더랜드에 대한 rivalry는 솔직히 많이 없어요. 썬더랜드가 1부로 올라온 상태에서 챔스를 우승을 했어, 그 시즌에. 근데 우리가 유로파를 우승했어. 그러니까 세계의 모든 관심은 썬더랜드가 받는 거야. 우리 유로파 우승해서 다음 시즌 뭐 챔스 진출권 따라가긴 했지만 라이벌 팀이 저 높은 올포디움에 서가지고 영광의 박수를 받는 모습을 그냥 지켜만 봐야 돼. 자, 반면에 뉴캐슬 썬더랜드 승격전을 했어요. 승격전. 근데 와, 여기서 져서 내려가면은 좀 그렇지 않나? 아, 후자는 아예 못 보겠어요 진짜? 야, 이것도 캐슬님이랑 해조님의 의견 다르다. 우와, 신기하네. 레알 마드리드가 챔스 우승하고 우리가 유로파 우승하면은 와, 뉴캐슬 선방했다 이건데, 썬더랜드가 우승해버리면 진짜 이거 완전 잉글랜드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냥. 나는 유로파 우승해서 진출권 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만 바라보자고. 썬더랜드? 그래, 다른 팀이야. 비교하지 마. 우리 뉴캐슬이야. 이걸로만 봤을 때 2부 안 가고 1부에 남아있는 상태면서 유로파 우승해서 그 시즌 어쨌든 맘 편하게 할 수 있잖아. 그래서 왼쪽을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옛날 포츠머스, 나 포츠머스 왜 이렇게 좋지? 옛날에 진짜 어렸을 때 막 박지성 맨유 있을 때 그때 설기현 막 레딩 입고 이랬을 때 포츠머스 보고 싶긴 해요. 챔스 진출을 하고 5년 동안 준우승을 해. 목적은 뭐냐면 전 세계 사람들이 이제 뉴캐슬이라는 클럽이 메가 클럽, 빅 클럽으로 인정을 하게 되는 시점이 왔다라는 걸 표현하는 거예요. 이제 라민 야말이 바르셀로나에서 계약 기간이 끝났어. 이제 뉴캐슬을 가고 싶다고 먼저 얘기를 해. 이런 뉴캐슬이 팀이 되는 것과, 아니면 진짜 챔스 우승을 해. 역사에 남겨. 그냥 뉴캐슬 챔피언스리그 우승했다 남겨. 대신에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강등권의 턱걸이가 되는 거야. 역사는 남겼지만 인정을 못 받는 팀, 혹은 역사에는 못 남겼지만 인정을 누군가에게나 받는 팀, 어떤 걸 선택하실래요 여러분? 옛날에 호빙요가 돈 받고 그냥 왔잖아요 맨시티에. 그때 그렇게 막 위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만수르가 인수를 하고 난 뒤에 스타 플레이어를 영입을 하겠다 하고 호빙요를 처음으로 데려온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호빙요부터 시작해서 많이들 왔지. 그래가지고 이렇게까지 지금 역사가 흘러왔는데, 그런 거 보면은 누군가 한 명이 시작을 해주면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런 면에서 우리 뉴캐슬도 진짜 라민 야말이 와봐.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야. 호빙요가 되는 거야. 야말이 갔어? 그러면 인정했네? 하고 뉴캐슬 가는 거야 그냥. 제가 준비한 밸런스 게임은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이게 진짜 너무 심사숙고를 하느라고 6문제밖에 못했어요. 자, 네이버 돌림판. 뭐야? 와, 캐슬님 양보해주셔? 캐슬님. 우와, 양보해주신다고? 진짜? 와, 너무 아름답다. 캐슬님께서 양보를 해주셔가지고 해조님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셀러면 두 개 있잖아. 이게 있고 이거 있잖아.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거 할게요. 게시물 올릴 테니까 댓글 남겨주시고, 지역이 만약 가까우면 제가 직접 전해드릴 거고, 좀 멀다 이러면은 가까운 편의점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그쪽으로 보내드릴게요. 오케이?